안녕하세요, 커스텀메이드입니다. 오늘은 링컨 에비에이터 태경오토 스텝 장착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태경오토 이공이공 스마트 버전이며 캠 배선 및 전원선은 스티어링 휠 아래에서 작업을 합니다. 순정 라인과 더불어 깔끔하게 정리하여 드렸고요. 백팔십 밀리미터의 넓은 발판과 최대 사백 킬로그램의 하중을 견디며 발판 표면에는 non-slip 처리가 되어 있고 미끄럼 방지 및 사중 안전장치로 정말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어요. 발판의 칼라는 블랙, 화이트 두 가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최고급 국산 엘이디를 사용하여 야간에도 스텝을 환하게 밝혀주고 전동 스텝 시공만으로도 편리함과 드레스업 효과를 보실 수 있어요. 구독, 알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초보 유튜버에게 큰 힘이 됩니다. 도어를 열면 열린 방향으로만 발판이 나오고 발판이 나오거나 들어가는 도중이라도 물체가 감지가 되면 사중 안전장치로 인해 발판이 멈추게 되어 있어요. 이때 다시 도어를 열거나 닫으시면 정상적으로 작동을 합니다. 서비스 센터 혹은 세차 시 스텝이 on off 하는 방법입니다. 리모컨의 닫힌 버튼을 일 초 간격으로 다섯 번 누르시면 스텝의 기능이 정지가 되며, 반대로 리모컨의 열린 버튼을 다섯 번 누르시면 오토스텝의 기능이 활성화가 됩니다. 작업 완료 시 제공되는 품질 보증서와 자가관리에 도움이 되는 전용 윤활제도 같이 드리고 있어요. 감사합니다.